성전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남유다가 바벨론에 무너졌을 때 성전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리고 파괴된 상태에서 시간이, 날들이 지나가게 되었는데 이후에 고레스와 다리오 왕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으로부터 귀환하게 되고 또 귀환과 함께 성전을 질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어지는데 이것이 쉽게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럴 때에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주신 말씀이 오늘 우리가 읽은 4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4절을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 성전이 황폐하였거늘 너희가 이때에 풍벽한 집에 거주하는 것이 옳으냐. 5절, 그러므로 이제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니 너희 행위를 살필지니라. 4절에 보면 성전은 황폐해졌습니다. 성전은 하나님이 임재해 계신 곳입니다. 우리가 임재에 대해서, 또 성령 하나님의 강림에 대해서, 임하심에 대해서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에게 임재하신, 우리에게 이 땅에 강림하신, 그리고 우리 안에 와 계신 하나님은 우리를 떠날까요? 떠나지 않으실까요? 떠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도할 때에 우리 이렇게 기도하지 않죠. 하나님 오시옵소서 이런 거 안 하죠. 그죠? 성령님 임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해요, 안 해요? 우리는? 안 하죠. 왜 안 하죠? 이미 와 계신데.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잘 알지 못하면 여러분, 예배 드리고 우리는 세상으로 나가야 될까요? 교회 안에 머물러 있어야 될까요? 당연히 세상으로 나가야죠. 그러므로 하나님으로부터 예배를 통하여 은혜를 받은 성도들은 나가야 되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세상으로 나갑시다. 나가서 믿음으로 승리합시다. 이거 말이 되는 거예요. 근데 예배 때 나와서 찬송하며 나갑시다. 하나님께. 이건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안 맞습니다. 이미 우리는 어디 와 있죠?
하나님 앞에 와 있는데 또 어디를 나가냐. 이런 것들이 이렇게 습관적으로 어떠한 사람들이 그러한 단어들을 사용할 때 개념을 확인하지 않고 동원하여 활용하게 되어지면 잘못된 그러한 길을 같이 가는 거죠. 중보라는 단어는 쓰면 안 됩니다. 중보라는 단어는 우리 주 예수님에게만 해당된 단어입니다. 근데 교회들마다 성도들이 자꾸만 따라하세요. 중보해줘, 중보해 줄게, 이러한 의미로 활용을 하잖아요. 중보기도 해줄게, 중보기도 해줘, 중보팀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분들에게 그런 권리와 능력이 없습니다. 중보는 우리 주 예수님에게만 해당된 것입니다. 그런 것을 이렇게 마구 활용하는데 대부분의 교회들은 다른 교회가 그런 단어를 쓰면 갖다가 우리도 쓸 건지 안 쓸 건지를 살피고 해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하니까 그런 일들을 하는 것입니다. 주기도문을 가르칠 때 하나님께서 가장 중요하게 여겼던 게 뭐냐? 기도를 가르치시면서 따라하시죠. 중언부언하지 마라. 얼마 전에 어떤 분이 다른 교회에 어떤 목사님이신데 다른 교회에서 하는 어떤 수련회에 청년들을 데리고 간 모양입니다. 갔는데 예수를 30분 동안 하더래요. 예수, 예수. 여러분, 은혜가 될까요? 안 될까요? 엄청나게 은혜가 됩니다. 같은 단어를 반복하면 사람의 머리가 돌아버려요. 돌아버리는 것을 우리는 소위 정신착란인데 교회에서 종교적으로 갖다 써먹기를 은혜를 받았다 이렇게 돼버리는 것이죠. 그렇게 하면 안 되죠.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 좋은데 지금 성전이 황폐해졌다 그랬을 때 성전은 하나님이 임재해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구약시대 때의 성전과 신약시대의 교회는 동일시시킬 수가 없는 겁니다. 성전은 누구에게 적용하는 거냐면 교회당, 예배당 건물에 적용하는 게 아니라 우리 하나님이 임재해 계신 우리 각 사람을 성경은 너희가 성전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예배당을 지을 때 뭐라고 하지 않는 거예요. 성전 건축 이렇게 쓰면 안 돼요. 그런데 제가 질문 하나 할 건데 보통 예배당을 지면 건축 헌금을 하잖아요. 성전 건축이라는 제목과 예배당 건축이라는 제목을 달 때 어느 쪽이 훨씬 더 헌금을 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을 갖습니까? 그러다 보니 성전 건축이라는 표현을 쓰는 거예요. 옳지 않죠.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땐 하나님이 나한테 주신 구원의 은혜를 가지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의 일에 협력하는 건데, 우리가 사람들의 움직임을 더 하게 하기 위해서 사람의 깨를 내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구약에는 하나님이 유일하게 하나님의 백성을 만나주던 장소가 정해져 있었습니다. 그것을 성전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그런데 솔로몬 때 처음 지어진 성전이 파괴가 되었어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의 은혜 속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다시 성전을 지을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는데, 그들이 그때에 힘을 다하여 하지 아니하고 건축을 지으려고 하는 그러한 마음을 갖지를 않고 있었어요. 이때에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이거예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 성전은 파괴되어져 있는데 너희들은 화려한 집에 살고 있구나라는 거예요. 성전은 파괴되었는데 너희는 화려한 집에 살고 있구나. 그래서 그런 그들의 자세를 향해서 그게 옳은 것이냐라고 묻습니다. 그게 옳으냐? 너희들이 성전은 파괴되었는데 너희가 사는 집은 얼마나 화려하냐? 그것이 옳으냐? 이렇게 묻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5절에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뭐냐니까, 너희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이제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니 너희는 너희 행위를 살필지니라. 너희의 사는 모양을 돌아봐라. 너희가 지금 어떤 모습을 하고 있는지 돌아봐야 된다. 성도들이 해야 할 일 중에 하나가 돌아보는 거잖아요. 내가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나. 우리 성도들이 다 알고 있는 것처럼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불신앙으로 살 때 하나님이 두 번이나 나타나셔서 솔로몬아 정신 좀 차려라 그랬거든요. 그 얘기는 돌아보라 이런 얘기잖아요. 근데 그는 하나님의 그 말씀을 듣지만 자기를 돌아보지 못합니다. 돌아보지 못한 결과가 두 나라로 나눠진 것이잖아요.
하나님께서 너를 한번 돌아봐 라고 했을 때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돌아보라고 말씀하시는구나, 돌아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면 여러분 괜찮은 거예요. 근데 누군가가 하나님이 말씀을 하는데 자꾸만 신경 꺼주세요, 나한테. 간섭 좀 하지 마세요. 나는 나대로 할 거예요. 이것은 심각한 병에 이제 있는 것이죠. 유 목사도 바르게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하려고 하고 있고 그 욕심을 가지고 있다 보니 내 스스로 나는 바르다라는 착각 속에 있을 수 있는 거죠. 누군가가 나를 향해서 어떠한 부분을 살피게 하고 지적하고 또 그렇게 할 때 잠깐만, 내가 잘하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네가 그렇게 말을 하니 돌아볼게. 그럼 전 괜찮은 목사인 거예요. 그런데 내가 볼 때 네가 나한테 관여할 게 아니라 넌 자신을 봐라 하고 반사해 버리면 나는 바른 것 같지만 나 역시 내 모습을 바르게 볼 수 있는 사람이 아닌 것이죠. 하나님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스라엘 사람들의 문제가 무엇인지를 얘기를 해 놓으시고 한번 돌아봐라. 자, 그리고 나서 이제 그들의 삶과 관련하여 이렇게 될 거야 라고 말씀하십니다. 6절입니다. 6절. 너희가 많이 뿌릴지라도 수확이 적으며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며 마실지라도 흡족하지 못하며 입어도 따뜻하지 못하며 일꾼이 삯을 받아도 그것을 구멍 뚫어진 전대에 넣음이 되느니라. 결국은 너희도, 이거 굉장히 재미난 건데, 하나님이 그렇게 의도하시든 혹은 하나님의 계획 속에 이렇게 되게 하셨든 하나님과 분리하여 우리는 생각할 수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표현을 가만히 보면 마치 그 로마서 1장에서 하나님을 없다 여기며 사는 사람들을 그대로 둬라 라고 한 것처럼 여기서도 그들이 그러한 삶을 살고 있으니 그렇게 되는 것을 경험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이러한 맥락 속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잘못하고 있구나라는 것은 이제 충분히 감지하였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러면 안 되었구나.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것을 귀히 여기고 열심을 냈어야 되는구나. 근데 그들이 그렇게 하지 않았구나. 그렇게 하지 않은 것은 문제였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는 하나님이 단순하게 이스라엘 사람들이 성전을 짓지 않는 것 때문에 문제였을까라는 거예요. 성전을 짓지 않고 자신들이 사는 집은 화려하게 지어서 그것이 문제였을까라는 질문을 우리가 하나 할 수 있는데, 이것에 대한 답을 사무엘하 7장에서 볼 수가 있어요. 사무엘하 7장으로 가보십시다. 사무엘하 7장 1절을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무찌르사 왕으로 궁에 평안히 살게 하신 때에, 2절 왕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나는 백향목 궁에 살거늘 하나님의 궤는 휘장 가운데 있도다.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인 다윗이 다윗의 궁궐을 완공을 했어요. 다윗은 잘 이제 살 곳이 마련된 거죠. 거주할 곳이. 그러고 보니 다윗에게 어떤 마음이 생겼냐니까, 내 집은 생겼는데 하나님의 궤가 있을 곳은 아직도 건축이 되지 못하여 휘장에 있구나, 텐트에 있구나. 이렇게 하면 안 되지 해서 내가 하나님이 거할 집을 져야 되겠다, 성전을 져야 되겠다라고 마음을 먹고 계획을 세운 거예요. 이랬을 때 하나님이 이제 나단을 통해서 말씀하는데, 먼저 3절에선 나단이 이렇게 합니다. 시작. 나단이 처음에는 당신이 그 말하는 거가 나쁜 것 같지 않아요. 그러니까 당신이 계획한 대로 생각한 대로 하세요라고 했어요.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어요. 다시 4절입니다. 그 밤에 5절, 하나님이 나단을 통해서 다윗에게 전해라. 네가 내가 살 집을, 내가 거할 집을 지려고 하냐 지금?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6절입니다. 네가 말한 것처럼 내가 지금까지 휘장에 있었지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7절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내가 언제 이스라엘 백성들 누구에게라도 왜 내가 거할 집을 안 지는 거냐라고 말한 적이 있으시냐 이거예요. 있다는 거 없다는 거예요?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학개서 1장 4절에서 자신들이 거할 집은 짓고 성전을 짓지 않고 있는 이스라엘을 향해서 너희가 어떻게 이럴 수 있니? 라고 한 것은 단순하게 성전을 짓고 안 짓고의 문제가 아니었구나라는 걸 알 수 있어요. 다윗은 자신이 거할 궁을 져놓고 보니 하나님이 거할 집이 아직 없어요. 내가 이러면 안 되겠다. 내가 하나님이 거할 집을 져야 되겠다. 건축해야 되겠다 할 때 하나님이 학개서에서 단순히 성전을 건축하는 것이 문제였다면 다윗에게 너 생각 참 잘했다. 역시 다윗 네가 최고야. 이러지 않았겠어요? 근데 하나님은 다윗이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도록 하셨어요. 그리고 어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내가 내 집을 왜 안 지었니? 라고 말한 적이 없다는 거예요. 다시 학개서 1장 4절에서 6절까지 말씀으로 와가지고 성전은 그러므로 학개서에서 성전을 짓니 안 짓니에 대한 하나님의 지금 하시는 말씀은 단순히 건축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과 하나님 백성 사이에서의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사람들의 신앙적 자세를 지금 말하고 있는 거죠. 어쩌면 신앙이 좋고 안 좋고를 떠나서 건축을 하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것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건축을 짓는 것이 전부는 아닌 것이죠. 건축을 짓는 내면의 하나님을 향한 신앙과 건축을 통한 하나님의 의도하심이 정리가 된 상태에서 건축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 것이 없어도 건축하면 되지. 그런 건 처음부터 배제되어 있는 거죠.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어떠한 우리의 행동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라는 표현을 어떤 사람도 자꾸만 써요. 그렇지 않아요. 반드시 행동은 필요한 거예요. 필요한 거예요.
그런데 그 행동이 어떠한 신앙적 자세로 말미암고 있는가가 중요한 거죠. 따라서 어떠한 행동을 보면 그들의 신앙의 상태를 볼 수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다윗을 볼 때 다윗이 신앙의 건축을 짓지 않아도, 건축하지 않아도 다윗의 신앙의 상태를 충분히 동의하고 있거든요. 심지어는 나중에 솔로몬에 대한 말씀을 하시면서 내가 너와 한 약속에 근거하여 혹 솔로몬이 범죄하면 솔로몬 때 내가 징계하지 않고 그 다음에 할 것이다 라는 말씀까지 미리 해주고 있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일과 관련해서 성도들은 하나님의 일에 관심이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 관심이 있는가? 신앙으로 하나님을 깊이 깊이 바라보며 묵상하며 사는 성도들에 의해서 하나님의 일은 이루어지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의 일은 단지 성전의 건축이 아니라 성전의 건축 더하여서 건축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루어내시려고 하는 그 목표와 목적까지 이루어낼 수 있는 그 부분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신앙적인 자세가 바로 돼 있지 않으면 건축을 져도 하나님께 영광이 올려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게 될 거예요. 그러면 우리 건축하지 말까? 건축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향한 신앙의 어떤 결정체가 나타날 수 없잖아요. 당연히 우리는 건축을 해야 돼요. 이스라엘 사람들 당연히 건축을 해야 돼요. 그러나 건축하지 않는 것 자체가 그 문제 삼는 게 아니라 그들의 내면에 있는 신앙을 건드리고 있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신앙할 때 이 두 가지를 꼭 기억하여 참고하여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은 신앙이 없는데 말을 너무너무 잘하는 사람이 있어요. 뱀같이 지혜로워요. 목사인 내가 들어도 그 사람의 말은 듣지 않으면 안 될 정도로 말을 잘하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신앙에 분명히 하나님을 향한 뜨거움이 있는데 말을 할 때마다 그 말이 편하게 하는 게 아니라 뭔가 껄쩍지근하게 만드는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어떤 사람은 교회에서 엄청난 봉사를 하는데 그 봉사를 하고 바라보는 주변의 사람들이 은혜가 되고 동의가 되고 부러움이 되고 하나님이 그에게 복 주실 거야 라고 하는 기대를 하게 만드는 사람도 있는 반면에, 그렇게 함에도 불구하고 주변 사람들을 무겁게 만들고 주변 사람들을 오히려 뭔가 걱정하게 만들고 상처를 주고 그럴 수도 있는 것이죠. 우리는 어느 쪽이어야 되는가? 우리는 내적인 바른 신앙을 구축하여 구축된 신앙을 가지고 마땅히 하나님 앞에서 해내야 하는 일을 기꺼이 헌신하여 하는 그런 우리가 되어서 살 때 하나님은 우리를 멋지게 이용할 것입니다. 우리를 멋지게 활용할 거예요. 우리 빛과 소금의 교회 성도들이, 그러한 성도들이 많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언젠가 간혹 말씀을 드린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의 중요한 신학교들, 합신도 마찬가지, 중요한 교회들, 그것은 모든 성도들의 작품이 아니었어요. 누구의 작품이었을까요? 합신은 누구의 작품이었을까요? 어떠한 중요 교회의 그런 교회가 누구의 작품이었을까요? 추적해 가보면 다수의 작품이 아니라 한두 사람의 작품이에요. 그 한두 사람은 누구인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신앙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묵상하며 열심히 열심히 기도하는, 여러분, 기도는 나를 흥분시키는 게 기도가 아닌 거예요. 냉철하여 하나님 말씀에 나를 기꺼이 맞추게 하는 게 최고의 기도의 능력이거든요. 기도하는 사람, 묵상하는 사람, 모든 소망을 하나님께 둔 사람, 그래서 모든 것을 하나님의 시각에서 보려고 하는 사람, 그러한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매 시대마다 필요한 부분들을 세우시고 하게 하시고 그래서 지금까지 있게 하신 것이죠. 우리 교회 수요일 날 나오는 수요 예배 함께하는 우리 성도들 중에 이러한 복이 있는 성도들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선 내 신앙이, 하나님을 향한 내 신앙이 온전하고 말씀에 의해서 반듯하게 힘있게 구축이 되고, 뿐만 아니라 그러므로 내가 다윗과 같이 내가 하나님의 일을 적극적으로 해야 되겠다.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 고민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능력 안에서 감당하고자 할 때 틀림없이 하나님이 그의 삶을 복되게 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갈 것입니다. 우리 빛과 소금의 교회를 세워 갈 것입니다. 그런 은혜를 같이 목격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십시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들었습니다. 성령 하나님이 틀림없이 조명하셔서 깨닫게 하셨을 겁니다. 그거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겁니다. 그걸 붙드시고 내가 하나님 그러므로 이렇게 살겠습니다 라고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학개서를 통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자신들이 거할 집은 졌는데 하나님이 거할 성전이 황폐된 성전에 대해서는 건축에 대해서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이제 살핀 것과 같이 단순하게 성전을 왜 안 짓냐가 아니라 성전을 짓는 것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매우 소중한 일이요, 그들의 신앙의 중심이요, 그들에게 있어서는 모든 신앙의.